안녕하세요 형님들, 윤상현TV 윤상현입니다. 요즘 단가도 많이 낮고 콜도 없는데 많이 힘드시죠? 그런데 저는 이때 핸드폰 거치대가 고장이 나서 또 돈 들여서 이번에는 무선으로 하나 구매했습니다. 저희 배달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오토바이, 그 다음 핸드폰 충전기 및 거치대잖아요. 그래서 이게 없으면 배달을 할 수 없어서 이번에 또 제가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큰 맘 먹고 핸드폰 거치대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유선에서 무선으로 생각하시는 형님들 계시면 도움이 될까 해서 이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지금은 너무 콜이 없어서 <laughs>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치대에 제일 좋은 게 일단은 무선입니다. 그래서 무선이라서 너무 좋고요. 기존 거 유선이랑은 아주 차원이 다르죠. 유선 거 보세요. 아주 탱탱 불었죠. 저걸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이전에는 진짜 무선 무선 했는데 드디어 제가 무선으로 교체 및 설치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좀 특이한 게 기존에 있던 것들 보면 다들 무선이지만 자석이 없었는데 이 거치대는 무선이면서 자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방에 탁! 이게 정말 좋아요. 저는 탁! 이게 왜 배달할 때 공감하시죠? 그리고 저희 제일 중요한 게 비 올 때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뿌려봤습니다. 이렇게 분무기로 해서 저때 전원이 들어간 상태여서 제가 소음을 차단시켰거든요. 너무 시끄러우니까 오토바이 소리가. 이렇게 물이 들어가도 이게 고속 충전이 되더라고요. 와, 이걸로 솔직히 스트레스 끝났죠. 저는 저것 때문에 너무 예전에 스트레스 많이 받아갖고 저거 하나만 해도 저는 끝났습니다. 이 핸드폰 좀 특이한 게요, 저 자동차 쇼바처럼 생긴 게 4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충격 방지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게 얼마나 될지 좀 궁금했습니다. 이때 제가 할 짓이 없어서 테스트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기 깊이 파인 곳 저기를 지나가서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저때 시속은 한 30 정도 제가 땡겼거든요. 그래서 근데 떨어지지가 않더라고요. 만약에 떨어졌으면 제가 그 판매자한테 엄청 뭐라 할라 했거든요. <laughs> 근데 제 오토바이가 좀 많이 불쌍하네요. <laughs> 아, 저렇고 내가 달렸구나. 근데 결론은 떨어지지 않아서 역시 자석은 자석이구나 믿음이 가더라고요. 또 정말 중요한 게 저희가 핸드폰 속도잖아요. 이 거치대는 좀 다른 게 유선도 되고 무선도 되거든요. 무선일 때는 15가 나오고 유선일 때는 36이 나와요. 또 얘는 타입이 저희가 알고 있는 USB 타입이 아니고 C 타입으로 돼 있어서 무선 충전도 하면서 같이 다른 거를 충전할 수도 있어서 이것이 저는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 좋긴 한데 저는 이거 사용하면서 안 좋은 게 있었거든요. 그것은 자석이 너무 작아요. 저희 예전에 기존에 쓰는 자석은 큰데 이 비교를 해보면 작아서, 한마디로 배달 갈 때 조끼에 이렇게 부착할 때 그때가 예전 그 자석이랑 안 맞아서 이게 좀 불편했거든요. 근데 이것 빼고는 저는 괜찮다고 많이 생각을 합니다. 형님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이나 제안이 있으시면 저기 고정 댓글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늘 안전하게 운전하시고 오늘 하루도 돈 많이 버세요. 감사합니다, 형님들.